안녕하세요, 또도윤TV입니다. 오늘은 처음 해보는 먹방 컨텐츠예요. 오늘은 제가 만든 이 수제 햄버거 김을 <laughs> 먹어볼 건데요. 자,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. 위에는 고기예요. 제가 직접 수제입니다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여기 상처가 났죠, 이쪽에. 신경 안 써도 돼요. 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 햄버거예요. 맛은 진짜 맛있어요. 아예 금가루까지 있어서 진짜 맛있습니다. 그냥 위에 이렇게 먹을게요. 아! 아, 유튜브에서 해볼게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이제 한 입만 더 먹고 끝내도록 할게요. 마지막에 쿠키 영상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. 맛있네요, 아주. 이번에는 상추 때문에 좀 아프니까 <laughs> 뜯어, 우와! 이렇게. 아. <laughs> 그러면은 <laughs> 안녕. <laughs>